저는 예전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부자라면 당연히 비싼 외제차 타고 BMW X6 같은 거 있잖아요. 큰 집 살고 명품 옷 입는 사람일 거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아주 평범해 보이던 제 직장 동료가 자산이 200억이 넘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그 사람은 늘 수수한 옷을 입고 겨울 자켓이 디스커버리밖에 없는 것처럼 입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소나타를 몰고 다녔습니다. 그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어쩌면 진짜 부자는 부자처럼 보이지 않는 사람 아닐까? 그래서 저는 한번 결심해 보았습니다. 진짜 부자들이 사는 것처럼 따라서 살아보자. 저는 일주일 동안 검소한 부자처럼 살아보기로 했어요. 비싼 커피 안 마시고 온라인 쇼핑도 자제하고 과시하는 소비 절대 안 하는 거. 대신 조용히 평범하게. 하지만 실제 부자들이 돈을 만들고 지키는 습관만 그대로 따라해보기로 했죠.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재미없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가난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고 오히려 내 삶을 내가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부자처럼 산다는 건 재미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에만 돈을 쓰는 것이라는 걸요. 우리는 보통 부자 하면 좋은 차, 명품, 강남 아파트를 떠올리죠. 그런데 실제 데이터는 다릅니다. 국내 부자 보고서를 보면 한국 부자의 70에서 80% 이상이 자수성가형이고 자산이 늘어도 생활비는 거의 늘지 않는데요. 대신 투자와 현금 비중만 조용히 늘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정말 평범하게 살아요. 마트에서 장 보고 오래된 차 타고 일반적인 동네에 살고 커피도 집에서 내려 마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의 목표는 과시가 아니라 자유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돈을 쓰지 않습니다. 시간을 사고 선택권을 사고 자기 방식대로 살기 위해 돈을 씁니다. 그래서 진짜 부자들은 대부분 조용한 부자입니다. 겉으로 봐서는 절대 알 수 없죠. 제가 찐 부자처럼 살기 위해 정한 4가지 규칙입니다. 기분 좋아지려고 돈 쓰지 않기, 즉각적인 재미보다 장기적인 가치 추구하기, 외식 대신 집밥, 가진 것 최대한 활용해서, 돈을 쓴다면 시간을 아끼거나 돈을 빌려주는 경우만. 처음엔 솔직히 좀 지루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커피숍 대신 집에서 차를 끓여 마시고 간식도 참아봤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었는데 어느 순간 이런 느낌이 들더군요. 아, 내가 내 삶을 컨트롤하고 있구나. 참고 있는데 자유롭다니. 좀 이상하죠?
예전엔 참지 못해서 계속 소비해야 마음이 편했다면 이제는 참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자유가 됐습니다. 3일차에 깨달은 핵심은 이겁니다. 부자들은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돈으로 시간을 산다는 것을요. 저는 부자들이 비싼 옷, 비싼 가방만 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주는데 돈을 씁니다. 어떤 부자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내 시간을 아껴주는 거라면 돈이 아깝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따라해봤습니다. 챗GPT 유료 버전을 결제했습니다. 버퍼링도 없고 한도도 없고 제 하루에서 2시간이 생겼습니다. 그 시간에 산책하고 책 읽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정말 돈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낡은 후드티에 패딩, 청바지, 운동화를 신고 나갔습니다. 아무도 저를 쳐다보지 않았어요. 그게 포인트였습니다. 많은 부자들은 의도적으로 조용한 부자로 삽니다. 명품도 없고 좋은 차도 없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좀 창피하고 불편했어요. 늘 단정해 보이려고 애쓰며 살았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말이 떠올랐습니다. 부자처럼 보이려 할수록 부자가 될 가능성은 줄어든다. 그날 느꼈습니다. 진짜 부자는 소리치지 않는다. 조용하고 차분하고 흔들리지 않는다. 부자들이 돈을 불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규칙적으로, 단순하게, 매달 자동으로. 저도 해봤습니다. 월급을 받으면 연금저축 50만 원, 퇴직연금 30만 원, 주식투자 50만 원. 다음날 크게 달라진 건 없더군요. 하지만 알겠습니다. 자산은 내가 자는 동안에도 일한다는 걸. 부자처럼 살아보기 일주일이 지나고 난 뒤 이상하게도 아무것도 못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돈 걱정이 줄었고 쓸데없는 고민이 사라졌고 몸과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 애쓰는 대신 집중력, 평온함, 통제감이 생겼습니다. 부자 따라하기의 결론입니다. 부자들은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수입보다 적은 돈으로, 훨씬 적은 돈으로 살며 천천히 부를 쌓고 조심스럽게 지킵니다. 검소한 백만장자처럼 산다는 건 힘들게 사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사는 것입니다. 부자가 아니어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건 돈이 아니라 자유를 더 소중히 여기는 생각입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진짜 부자는 크게 거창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조용히 단단하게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라는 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